어라? 얘긴 다 했어?
어, 네.
갑자기 말도 없이 변했잖아. 너 말이야.
어, 미안해.
청명이도 도진이처럼 솔직해지면 좋을 텐데. 뭐 이렇게나 솔직한데 안 될 게 어디냐?
그렇구나. 언젠간 한번 만나보고 싶어. 또 한 명이 나와.
청명 오빠.
어? 아, 차가 식었네. 다시 끓여올게. 아, 팥떡 있는데. 그리고 찹쌀떡도.
야호!
저도 놀게요.
고마워.
아! 예헤헤! 팍팍팍! 야호! 완전 좋아!
저기, 체리야?
네.
너희 오빠랑 얘기했어?
오빠? 아침부터 저한테 브로콜리를 주면서 계속 괴수 취급을 한 거 있죠?
그렇구나. 역시 사이가 좋은데? 둘이?
아니거든요.